요즘 마음이 쉽게 무너진다고 느끼시나요? 아무리 애써도 작은 일에도 지치고 흔들리는 나를 보면 스스로도 답답할 때가 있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런 순간을 겪습니다. 사실 마음도 근육과 비슷합니다. 쓰지 않으면 약해지고 매일 조금씩 단련하면 어느 순간 단단해지죠. 힘들 때마다 무너지지 않으려면 큰 결심이나 대단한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을 지켜줄 수 있어요. 오늘은 당장 어렵지 않게 실천할 수 있는 단순한 습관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당신의 마음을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단단히 만들어줄 겁니다. 첫 번째 습관은 정말 간단하지만 마음을 아주 깊게 다듬어주는 방법입니다. 바로 하루에 단 오 분 감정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좋았던 감정이든 짜증났던 감정이든 슬펐던 마음이든 상관없어요. 그냥 오늘 느낀 감정을 솔직하게 한 줄로 적어보세요. 예를 들면 오늘은 사소한 일에도 예민해졌다. 작은 일에도 고마움을 느꼈다. 왠지 모르게 마음이 허전했다. 이렇게요. 중요한 건 이걸 잘 쓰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틀려도 되고 어색해도 괜찮습니다. 심지어 맞춤법이 틀려도 전혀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글로 감정을 적어 내려갈 때 내 마음속에 뭉쳐있던 감정들이 하나씩 꺼내져서 가벼워지기 시작하거든요. 아, 내가 오늘 이래서 힘들었구나. 아, 이 순간이 나를 행복하게 했구나. 이걸 알게 되는 순간 마음은 저절로 단단해집니다. 그리고 막상 해보면 느끼실 거예요. 오 분은 결코 긴 시간이 아니라는 걸요. 짧게는 한 줄, 조금 더 여유가 있으면 세 줄 정도 적어도 좋아요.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면 스스로를 이해하는 힘이 조금씩 아주 자연스럽게 자라납니다. 단단한 마음은 거창한 명언이나 강한 의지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내 감정을 소중히 다루는 작은 습관 하나, 그게 진짜 힘이 됩니다.
두 번째 습관은 나만의 작은 승리를 매일 하나씩 만드는 것입니다. 대단한 목표를 세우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진짜 사소한 거면 됩니다. 예를 들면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을 정리하는 것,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 책상 위를 살짝 정리하는 것, 이런 아주 작은 행동들 말이에요. 이게 무슨 승리야 싶을 수 있지만 사실 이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당신 안에 있는 자기 신뢰를 키워주는 씨앗이 됩니다. 우리 마음은 신기해서 작은 성공을 맛볼 때마다 아, 나 할 수 있어. 나 괜찮은 사람이야. 이렇게 조용히 스스로를 믿기 시작해요. 반대로 하루하루를 아무 생각 없이 흘려보내면 조금씩 나도 모르게 자신을 의심하게 됩니다. 나는 왜 맨날 이 모양일까? 나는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할까? 이런 생각들이 쌓이기 시작하죠. 그래서 중요한 건 대단한 성취가 아니라 내가 정한 작은 약속을 스스로 지키는 경험이에요. 아침에 침대를 정리하고 물 한 잔을 마시고 오늘 하루를 조금이라도 주도했다는 생각. 이 생각이 쌓이면 어떤 어려움이 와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마음의 근육이 길러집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될 거예요. 아, 나는 예전보다 훨씬 단단해졌구나 하고요. 결국 스스로를 믿는 연습입니다. 남들이 보는 큰 성취보다 내가 나에게 주는 작은 약속 하나. 그게 가장 강력한 힘이 됩니다. 세 번째 습관은 하루에 한 번 긍정적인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마음을 서서히 긍정적으로 바꿔주는 강력한 방법이에요. 질문은 이거 하나면 됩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잘했을까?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 있어요. 오늘 난 별로 잘한 게 없는데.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정말 사소한 것부터 찾아보면 돼요. 예를 들면 오늘은 아침에 늦지 않고 일어났다. 출근길에 모르는 사람에게 인사를 했다. 하기 싫었던 일을 그래도 마무리했다. 이런 작은 일들이요. 우리는 평소에 자기가 잘못한 것, 부족한 것만 떠올리는데 익숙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조금만 힘든 일이 생겨도 나는 역시 안 돼 하고 쉽게 무너집니다. 하지만 매일 나는 오늘 이걸 잘했어 하고 스스로 인정해주면 내 안에 있는 긍정성이 서서히 힘을 갖기 시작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건 거짓 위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당신이 매일 살아내고 작은 걸 이뤄낸 건 분명한 사실이니까요. 스스로를 다그치기보다 스스로를 칭찬하는 연습. 그게 바로 마음을 단단하게 지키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루를 마치기 전에 꼭 이 질문을 던져보세요. 오늘 나는 무엇을 잘했을까? 그리고 답을 찾았다면 마음속으로 조용히 스스로에게 잘했어 하고 말해주세요. 그 한마디가 당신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네 번째 습관은 생각보다 몸을 먼저 움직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기분이 좋아야 뭘 할 수 있을 것 같고 마음이 준비되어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생각하죠. 하지만 진짜는 반대입니다. 몸이 먼저 움직이면 기분이 따라오고 마음이 깨어납니다. 예를 들면 기분이 울적할 때 가만히 있지 말고 산책을 나가보세요. 창문을 활짝 열고 바람을 느껴보세요. 몸을 조금만 움직이면 머릿속에 쌓였던 무거운 생각들도 조금씩 흐트러지기 시작합니다. 아, 그냥 괜찮을지도 몰라. 이런 작은 여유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특히 마음이 무너질 때는 논리나 의지가 아니라 몸의 에너지가 먼저 필요합니다. 뭔가를 잘해내야겠다는 부담 없이 그냥 한 발만, 한 동작만 해보세요. 침대에서 일어나기, 양치하기, 창밖 바라보기, 물 한 잔 마시기. 정말 작아도 괜찮아요. 몸이 움직이는 순간 나는 지금도 살아가고 있어. 이걸 몸으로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작은 움직임들이 모여서 결국 꺾이지 않는 마음을 만들어줍니다. 기다리지 말고 먼저 한 걸음. 그게 당신을 다시 앞으로 나아가게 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은 에스엔에스 대신 책이나 노트를 여는 것입니다. 요즘 아침에 제일 먼저 손에 쥐는 게 뭐죠? 아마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일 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습관처럼 인스타그램을 열고 뉴스를 보고 다른 사람들의 소식을 스크롤하다 보면 아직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마음이 이미 피곤해져 버립니다.
알게 모르게 비교하고 뒤처진 기분이 들고 쓸데없는 정보로 머리가 복잡해지죠. 그래서 제안합니다. 아침에 단 오 분이라도 에스엔에스 대신 책을 열어보세요. 아니면 노트를 꺼내서 아무 생각이나 끄적여도 좋습니다. 책은 우리의 생각을 넓혀주고 노트는 우리의 마음을 정리해줍니다. 처음엔 손이 자꾸 폰으로 가려고 할 거예요. 괜찮습니다. 그럴 때마다 조용히 오늘은 나를 먼저 챙겨보자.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좋은 문장 한 줄 읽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노트에 오늘의 기분을 한 줄 적는 것만으로도 스스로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어요. 정보를 소비하는 대신 나를 키우는 시간을 만드는 것. 아침 오 분, 그 작은 선택 하나가 당신 하루의 에너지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거예요. 당신은 누군가의 소식에 휘둘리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만의 중심을 지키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이 단단해지는 건 절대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아닙니다. 크게 달라지는 것 같지 않아도 아주 작은 습관 하나가 쌓이고 쌓여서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될 거예요. 아, 나 예전보다 훨씬 강해졌구나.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습관 모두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해볼 수 있는 하나만 골라주세요. 그리고 천천히 조금씩 시작해보세요. 당신은 분명 단단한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혹시 지금 가장 마음에 와닿은 습관이 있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우리 함께 단단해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